Nice.
Foul. One, zero.
좋아, 멋있었다.
예.
Your serve.
좋았어.
예.
좋단다.
폼생 폼사다.
아니.
후이야!
One, one.
오, 뭐야?
허야!
들어갔어? 이게 뭐야?
허야!
<laughs>
걸리님!
이게 뭐야?
허야!
Foul.
Nice.
아!
Two, one.
예.
자, 잘했어.
예.
예!
Double hit.
오케이.
Two, two.
<laughs>
으,
나이스.
으, 아이고.
Foul. Three,
그,
예.
two.
그, 그, 그.
Your serve.
잘했어.
우.
잘했어. 쳐줘. Nice. 오.
오, 어떻게 쳤대?
오, 오, 예!
오!
Three, three.
<laughs> 친절한 패스씨.
<laughs>
Out.
예.
Four, three.
괜찮아. 잘했어.
나이스.
아, 좀 방해됐어. 라켓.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 저거 약간 진짜 테니스 선수 같아.
Four, four.
오.
오, 오,
<laughs>
<laughs>
오, 오, 간다, 간다, 나도 간다. 우.
얼어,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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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아이고.
아,
Out.
<laughs>
Four, five.
어, 딴 데로 간다는 뜻이었어.
아, 나 쟤한테 맨날 지는데, 저 만두 녀석.
Your serve.
오!
오,
Five,
오.
nice.
five.
야.
씨, 우리 안 된다, 야.
잘했다.
어우, 누나도 얕볼 수 없어.
<laughs>
Five.
엥?
음.
오, 어려워, 어려워.
오, 오, 오,
오, 오, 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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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씨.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오, 됐어, 됐어.
간다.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nice.
받아쳐, 받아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한 번 더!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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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Foul.
아, 못 넘겼어.
Six, seven.
Nice.
<laughs> 잘했어, 잘했어,
아, 좋단다.
Your serve.
잘했어.
어, 내가 쟤네 무너뜨리고 말어.
네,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엥?
Nice, nice.
엥? 에이,
Out.
아, nice, nice.
까비.
Seven, seven.
좋아, 좋아. 우리 아직 동점이야. 이제 시작이야.
Eight, seven.
미안하다.
와, 근데 서브 좋다.
감이, 감이 없다.
음.
나이스.
그러면은 나도.
간다, 간다.
예.
Foul.
어?
Nine, seven.
<laughs> 라켓끼리 쳤다.
응. 통했어, 통했어.
<laughs>
좋아.
어, 통, 통했어.
오히려 사직은 웃고
어.
응.
싶겠지.
<laughs> 아, 진짜 엉성해.
아우! 아우, 나 진짜. 아우, 나, 어, 열받아. 어, 나 열받아.
어, 엉성해서 미칠 것 같아.
상대방은 완전히 무너졌어.
아우, 진짜.
이거 서브
Nine,
나는 안
타임이야. 서브
eight.
볼란다.
타임이야. 야, 서브 타임이야.
아, 저,
Your serve.
아니, 잠깐 끝났어.
<laughs>
잠깐 끝났어. 아.
어우.
Ten, eight.
아, 야, 자꾸 짧아.
어, 나 열받아.
아.
끝내자.
예.
Fail cross serve.
아웃. 어?
Ten, nine.
아이고, 아이고, 고고.
<laughs>
<laughs>
큰일 났다.
어떻게 한 점 남았는데 세게 가?
마지막이다.
아, 끝내버려.
간다.
끝내버려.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Foul.
아, 이렇게 끝내는 건 아니지.
Reverse six.
이거, 이렇게 끝내는 건 아니지, 얘야.
Eleven, nine.
<laughs>
이렇게 끝내는 건 아니지.
부끄러운 남자친구의 죗값을 받아라.
Fail cross serve. Zero, one.
<laughs>
<laughs>
어, 또 내 서브지 왜?
내가 방금 실패했어요.
<laughs>
Foul. Zero, two.
오이, 오이, 오이.
오, 그래도 누나 받는다.
오 오.
이제 친다. <laughs> 왔다, 왔어, 왔어.
아우.
음 잠깐.
아우, 씨. 아.
Five, zero, three.
<laughs>
Your serve.
아, 뭔가 될 것처럼.
Close serve.
뭔데?
One, three.
그 <laughs> 아 진짜 웃겨.
우리 이제 제대로 하자.
Out.
아, 왜 나가?
Two, three.
그,
음. 음.
랠리가 재밌으니까.
음. 오 나이스.
난 그렇게 생각해 본 적 없어.
Foul. Three, three.
<laughs>
바로 끝났다, 야. 받자마자 끝났어.
Foul.
아
그렇지!
Three,
좋았어!
야, 이거
four.
아 죄송합니다,
Your
들어만 가면 우리가
죄송합니다.
serve.
무조건 이긴다.
아. <laughs> 오 나이스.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Double hit.
나이스.
<laughs> 오케이.
오. <laughs>
잘했지.
어. 어, 잘 맞아, 우리는.
<laughs> 나이스. 오.
오케이, 지금 달리는 열받고 있어, 달리는.
Out.
중간에
Five, four.
그,
중간에 중간에 스핀을 넣으시네요.
저, 달리는 긁고 있어, 지금 우리가.
Double hit.
좋았어! 좋았어!
그렇지!
Six, four.
어때? 잘했지? 예!
절대 간다. <laughs>
그럼 나도 간다.
Back wall.
예!
Seven, four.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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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Your serve.
야,
역전하자, 역전하자.
<laughs>
아랫집 아줌마한테 청혼해야겠다, 씨. 이 꼴을 못 보겠다.
<laughs>
저
Seven, five.
<laughs> 아랫집 아줌마한테 청혼한대. <laughs> 아, 그 아줌마 싱글이에요?
몰라, 맨날 쓰레기 주스러 다녀. <laughs>
<laughs>
근데 약간,
팔십은 안 넘은 것 같아.
Seven, six.
팔십 넘은 것 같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잠깐만, 잠깐만. 나 진짜
어,
왜?
잠깐만.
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지났어?
잠깐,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지났어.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냐옹.
잠깐만. 나 배터리가 연결.
배터리가 없나 봐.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럴 줄 알았어. 배터리가 다 돼서 전화를 못
복배 연결해 볼 보, 복배 연결하고 와.
Serve time.
받았어. 야, 야, 너 노림수에 걸렸다.
어? 내 서브네? 미안해.
<laughs> 너 노림수에 걸렸다, 에리야.
아니, 미안해.
아유, 이 정말.
<laughs> 리듬을 완전히 뺏었다.
<laughs> 아.
아, 진짜 웃겨.
Nice.
아휴, 말렸다, 개말렸다.
Seven.
배터리 괜찮은 거야?
괜찮습니다.
오케이.
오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ut.
와, 달리는 안 받아주셔.
Ten, seven.
오.
와, 안 받아주셔.
너네가 그 꼴을 하는데 내가. <laughs>
Foul.
오케이!
Ten, eight.
오.
헐!
음.
오케이, 여기서 한 점 더 먹고.
간다 간다 드디어.
그렇지.
Ten, nine.
한 점 더 먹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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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혜리야?
Your serve.
여기서 한 점 더 가자.
하필, 하필 내가 서브네.
세게 가, 그냥 세게 가.
아니야, 무서워. 나 겁났어.
나이스.
어, 잠깐!
Out.
<laughs>
세게 가면 어떡해!
Eleven, nine.
어, 뭐야? 우리가.